과일 주스, 음료 속에 든 과당은 당뇨병이나 비만이 없는 사람에게도 지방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최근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꾸준히 먹으면 장내 미생물이 과당을 미리 제거해 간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내용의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. 미국 캘리포니아 어바인대 연구팀은 식이섬유가 체내에서 과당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알아보기 위한 연구를 진행했는데, 생쥐에게 고과당 식단을 먹이면서 일부는 식이섬유 성분인 이눌린을 함께 섭취하도록 한 다음 분석한 것으로, 분석 결과 이눌린을 먹은 생쥐는 간에 지방이 덜 쌓였고 인슐린 저항성도 줄어들었습니다. 특히 주목할 점은 이눌린을 나중에 추가로 먹인 생쥐에서도 이미 생긴 지방간이 완화됐다는 것입니다. 연구팀은 장내 미생물이 이눌린을 먹이로 삼아 성장하면서 과당을 미리 분해해 간의 부담을 덜 준 것이라고 했으며, 실제 이눌린을 먹은 생쥐의 간에서는 과당이 지방으로 전환되는 대신 글루타치온이나 세린 등 항산화 물질 합성에 쓰였다고 했습니다. 또한 연구팀은 이눌린을 꾸준히 먹은 생쥐의 장에서 박테로이데스 아시디파시엔스 라는 균이 늘어난 것을 확인했고, 이 균을 따로 투입하자 과당으로 인한 지방간이 일부 개선됐다는 점에서 이 균이 과당 해독균 역할을 한다는 추정이 나온다고 했습니다. 연구진은 아직 동물 실험 단계이기 때문에 사람에게 적용하려면 추가 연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고, 다만 과당 섭취가 많은 현대인에게 식이섬유의 중요성을 다시 일깨울 수 있을 만한 내용이라 봤습니다. 연구팀에 따르면 섬유질은 단순히 배변을 돕는 성분이 아니라 장내 미생물의 연료이자 간 건강의 보호막 역할을 한다. 때문에 정제된 설탕이나 음료 대신 통곡물, 채소, 과일, 콩류를 꾸준히 먹으면 지방간 예방에 도움이 된다며 연구에 쓰인 이눌린 성분은 치커리 뿌리, 마늘, 양파, 바나나, 아스파라거스 등 다양한 식품에 들어있다고 합니다. 이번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 네이처 메타볼리즘에 최근 게재됐었다고 합니다. 본 내용은 헬스조선 기사를 참조하였습니다.